저는 오늘 코로나십구 선제검사를 받으러 보라매 병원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근무하는 직장 건물에 확진자가 방문을 했었기 때문이죠. 여기는 병원 정면에서 왼쪽 방향인데요. 구석진 곳에 선별진료소가 <laughs> 있네요. 유증상자 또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이 있었던 분들이 검사를 받는 곳이므로 지나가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무증상자이고요. 밀접 접촉자도 아니므로 선별진료소가 아닌 선제검사소에서 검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보라매 병원의 선제검사소는 병원을 정면으로 볼 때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시 사전신청 대상자라고 써있죠. 서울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고요. 관련 영상은 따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 국민안심호흡기 클리닉이 먼저 보이네요. 이곳은 선제검사소는 아닙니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무료 선제검사소죠. 와, 벌써 대기자가 다섯 명이 보이네요. 도착 후 접수처 안쪽에 사람이 없으면 가장 먼저 들어가 번호표를 뽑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동의서를 출력하여 작성하지 않으셨다면 비치되어 있는 동의서를 대기하면서 미리 수기로 작성하시고요. 저는 번호표 육 번이네요. 보라매 병원의 선제검사는 열 시부터 시작되고요. 저는 열 시로 예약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요. 열 시부터 안내 멘트가 시작되는데요. 드디어 육 번이 호출되었습니다. 번호표, 신분증, 동의서를 준비하고 접수처로 들어가서 제출을 합니다. 서울시에서 보내준 예약 완료 문자도 접수자에게 보여주시고요. 한 명씩 들어와야 되는데 급하신 분들이 먼저 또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나가서 대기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접수가 완료되면 몇 번 검사소로 들어가라는 안내와 함께 진 티엠 세트 유전자 검체 수송 배지를 줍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 대기를 하시면 되고요. 음, 이름과 생년월일이 적혀 있는데요. 혹시 일치하지 않는다면 접수처에 바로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긴 <laughs> 막대가 들어있는데요. 코 안쪽과 입 안쪽에 검체를 채취하게 됩니다. 음, 보라매병원 선제검사소에서 운영하는 음압검사실은 일 번과 이 번이 있는데요. 문을 열 때 음압기가 작동 중이므로 문이 쉽게 열리지는 않습니다. 들어가실 때 강하게 당기셔야 됩니다. 검사실에서 검사자가 나오면 대략 한 오 분 정도 지난 이후에 다음 검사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런데 오른쪽을 보시면은 <laughs> 맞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이동하는 인도와 차로가 보이시죠? 아무리 <laughs> 선제검사소라도 너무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 번 검사실 들어오세요.
아, 드디어 호출되었습니다. 일 번 검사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검사실 안쪽은 간호사와 철저하게 공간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죠. 영화에서만 보던 장면인데요. 제가 직접 체험하게 되네요. 먼저 검체 수송 배지를 간호사에게 드리면 이름을 물어보는데요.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마스크를 벗고 가까이 오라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좀 더 가까이 앞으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고개는 뒤로 젖히고 가만히 계셔야 되는데요. 만약 검체 채취 도중 심하게 움직이시면은 채취 막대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할 거고요. 조금 아플 거예요.
자, 지금 보이시나요? 긴 검체 채취 막대가 깊숙하게 쑥 들어가서 돌아갑니다. 채취가 완료되면 배지에 넣고 이렇게 막대를 부러뜨리고 그대로 봉인합니다. 만약 채취 도중 심하게 움직여 부러진다면 저 상태로 코 속에 박혀있겠죠. 다음으로 입 안쪽에 있는 검체를 채취하는데요. 실제로 아 소리를 지속적으로 내셔야 거북한 느낌을 견디실 수 있습니다. 간호사의 능숙한 손놀림으로 검체를 배지에 봉인을 합니다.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요. 봉인된 배지는 한 번 더 밀봉하고 알코올로 소독됩니다.
손소독 한번 하세요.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손소독을 하시고요. 배지를 받아 냉장고에 넣고 한 번 더 손소독을 합니다.
소독 한 번 더 하고 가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수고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다음날 오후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서류로 발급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다행히 음성으로 판정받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나와 이웃의 건강을 위해 늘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고 마스크 착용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